맞다. 어, 안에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출석 의무는 없었는데 이렇게 좀 직접 나오게 된 계기가 좀 있으실지.
아무래도 저희에 관련된 일이니까 저희가 직접 출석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해서 직접 출석하게 되었습니다.
혹시 만에 하나 법원이 어도어 측의 손을 들어주게 되면 다음번에 예정된 홈팀 공연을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계획이 있으실까요?
글쎄요, 가능하다면 저희는 계획한 건 계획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
오늘 그래도 한 분씩 이렇게 말씀을 좀 재판장님께 전달을 해드렸잖아요. 좀 어떤 부분을 좀 가장 강조하고 싶으셨을까요?
일단 저의 마음이에요.
저희가 거의 법정 부당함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후회는 없어요.
팬들에게 한 말씀만 더 할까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뉴진스 멤버들과 소속사 어도어의 법정 다툼이 다음 달 본격적으로 시작될 전망입니다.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은 어도어가 뉴진스 5명 멤버들을 상대로 제기한 기획사 지위보전 및 광고계약 체결 등 금지 가처분 심문기일이 3월 7일로 정했습니다. 이번 신문은 뉴진스 멤버들이 지난해 11월 어도어와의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한 후 처음으로 열리는 법정 절차입니다.
저희가 앞으로 누굴 믿고 의지해야 할지 정말 막막해요.
앞서 어도어는 멤버들이 법적 판단을 받기 전 새로운 활동명을 공모하는 등 독자적인 연예 활동을 시도하는 것이 중대한 계약 위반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뉴진스 멤버들 역시 어도어에 돌아가지 않겠다며 어도어와 하이브의 잘못을 명확히 밝히기 위해 법정에서 당당히 싸우겠다는 공식 입장을 내놨는데요. 치열한 법정 다툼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